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의사들의 솔직한 인터뷰 의터뷰의 엠씨 김인열입니다. 오늘은 정형외과 전문의 오종석 센터장 모시고 의터뷰를 진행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저는 목소리가 매력적인 어, 정형외과 전문의 오종석이고 지금 김해복음병원에 네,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서 가장 중요한 관절이라죠. 관절 중에 하나가 무릎 관절입니다. 무릎은 우리 몸의 하중을 견디고 있고 다른 관절보다 이제 퇴행 속도가 빠른 편인데, 특히 요즘처럼 기온이 떨어지면 겨울철에 퇴행성 관절염 환자들이 고통이 좀 더 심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날이 추워질수록 통증이 좀 더 심해지기 때문인데, 퇴행성 관절염이 뭔가 간략하게 한번.
네. 그래서 퇴행성 관절염 하면 아마 여러분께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근데 제가 환자분들한테 도대체 퇴행성 관절염이 뭡니까? 라면 잘 모르겠다라는 분들이 많아요.
뭐 아픈 거 아이가 뭐.
예. <laughs> 그래서 일단 퇴행성 관절염이 아마 이제 말을 너무 어렵게 만들어놔서 그런 것 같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퇴행성이라는 말 자체가 좀 오래 써서 그렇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관절염이라는 거는 이제 관절에 이제 염증이 생기는 건데, 저는 이제 좀 쉽게 얘기를 좀 많이 드리니까 우리 관절은 기계와 비슷하다.
음. 음.
기계와 비슷하기 때문에 뭐 기계는 많이 쓰면 당연히 마모라는 게 발생하겠죠.
네, 어.
그래서 그런 기계적인 마모 때문에 이제 발생을 해서 이제 연골이 이제 파손이 되는데, 조금 우리 기계랑 좀 다른 부분이 좀 있습니다.
음.
뭐 아시다시피 우리 염증이라는 건데요. 그 염증이 우리 몸을 조금 회복을 시키는 반응이기도 하지만은 오히려 더 과도하게 되면 우리 연골을 더 파손을 시키는 어, 그런 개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염증이라고도 하고, 풀이를 하면 화학적인 마모가 발생한다.
음. 음.
그래서 일단은 기계적인 마모로 인해서 시작은 하고, 그거를 또 이 차적으로 이제 화학적인 마모로 통해서 좀 빠른 속도로 이제 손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뭐 관절염이 발생했을 때는 조금 조기에 진단하고 치료가 좀 중요하다.
음. 맞습니다. 음. 센터장님도 경험 있으시겠지만 저도 환자, 환자 보다 보면 아, 나는 이미 퇴행성 관절염이야 라고 진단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한 반이고요.
네. 네.
대표적으로 아, 이 정도면은 퇴행성 관절염이다 의심할 수 있는 어떤 증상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증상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네. 기본적인 게 이제 동통, 움직일 때 아픕니다. 근데 단순히 이제 무릎을 움직일 때 아프기보다는 어떤 특정 동작, 특정 자세에서 아픈데, 그래서 게, 제일 이제 초기에 많이 나타난 증상이 이제 계단을 오르내리거나 아니면 오르내리막, 아니면 쪼그려 앉다든지, 요럴 때 통증이 생기면 일단 관절염이 좀 시작했을 가능성이 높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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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좀 더 진행을 하게 되면 이제 빈도나 강도가 이제 점차 심해지고, 그래서 나중에 심해지면 이제 밤 새도록 할머니가 아이고 쑤시고 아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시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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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일단 동통이 제일 번이고, 아니면 어떤 활동을 했을 때 붓는다든지 뭐 소리가 난다든지 아니면 열감이 생긴다든지 요런 증상들이 생길 때는 아, 내 무릎도 이제 이미 관절염 시작하는 게 아닌가 하는 것들을 꼭 염두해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음. 단계가 또 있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의 퇴행성 관절염 단계는 일, 이, 삼, 사 단계 이렇게 다 잘 알고 계신데요.
음. 네, 맞습니다. 네.
일, 이, 삼, 사 단계 한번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간단하게 이제 일, 이, 삼, 사 단계로 나누는데 결국엔 이 연골이라는 부분이 어느 정도 남았는지, 뭐 쉽게 얘기를 해서 뭐 자동차 타이어를 만약 보면 뭐 조금 닳았는지 아니면 조금 더 진행했는지로 이렇게 하면 이해가 좀 빠르실 건데, 그래서 기본적으로 조금 손상이 된 거를 이제 일 단계, 그리고 이제 조금 더 손상이 됐지만 절반 이상이면 이 단계, 좀 더 진행하면 삼 단계, 완전히 다르면 이제 사 단계인데, 뭐 일 단계는 말 그대로 이제 초기인 거죠.
네. 음. 음. 네.
보통 이제 초기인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가역적이다. 그 말은 다시 돌아갈 수가 있다.
음.
그래서 보통 어떤 걸로 돌아갈 수 있느냐? 무릎 주사에는 뭐 콜라겐 주사도 있고 뭐 디엔에이 주사 아니면 뭐 프롤로 주사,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재생을 시킬 수 있는 주사로도 쉽게 돌아갈 수 있는 정도인데, 한 이 단계 정도 되면 이제 제가 좀 주목하는 시기가 이 단계입니다.
음. 음. 네.
거의 대부분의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면 이 단계 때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일 단계 좀 참습니다. 근데 왜 제가 주목을 하냐면, 기계는 일정 속도로 마모가 발생하는데 아까 말씀드렸던 화학적 마모가 생기면 빠른 속도로 내려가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어, 관절염이 삼, 사 단계로 급격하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런 이 단계 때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그 마모를 발생시키는 어떤 예, 입자나 염증 이런 것들을 관절 내시경 시술이라고 하는 어떤 세척을 통해서 뭐 이를 하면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어떤 빨리 내려가는 거를 딱 막아버리면 오랫동안 잘 지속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안타깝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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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단계까지는 아직은 어, 가역적으로 돌아갈 수 있는데, 이제 한 삼, 사 단계 정도 되면 어, 일단 파손이 심하기 때문에 어떤 적극적인 조치, 뭐 수술적 치료가 필요한데, 옛날에는 아무래도 인공관절이 이제 정석적인 치료였는데 최근에는 이제 줄기세포라는 게 개발되고 이제 상용화되고, 그래서 줄기세포 자체는 말 그대로 여러 가지 조직으로 분화할 수 있는데, 어, 지금 관절염처럼 연골이 파손됐을 때는 이식을 해주면 다 연골로 어, 재생이 되기 때문에 참 신기합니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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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골로만. 네. 네. 네.
어, 그래서 저는 이제 환자분들한테 명료한 슬로건 같이 이제 무릎을 재생하라 이런 얘기를 좀 많이 해요.
음. 음. 네.
인공관절이라는 어떤 기구보다는 우리 어머니가 낳아주신, 어, 만들어주신 연골로 다시 재생을 할 수 있는 어떤 줄기세포를 사용하면, 어, 제 자랑일 수도 있지만은 제가 부산 경남에서 아마 줄기세포를 제일 많이 해본 것 같습니다.
음. 네. 네. 네.
그래 해봤을 때 확실히 인공관절보다는 어, 줄기세포가 어, 회복이라든지 아니면 추후에 이제 경과라든지 운동 능력이 확실히 탁월한 거를 좀 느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게 되면 본인 관절을 버리고 새로운 기계적인 어떤 관절을 갈아 넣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새로운 관절을 치환을 해놨을 때 환자분 차이가 엄청나게 많은데, 쉽게 적응하시는 분도 있지만 백 명 하시면은 삼십 명에서 사십 명 정도는 굉장히 고생하신다.
네, 맞습니다. 네,
매번 병원 가실 때마다 듣는 소리가 아이고 관절은 잘 넣어놨습니다.
음.
열심히 운동하십시오. 굉장히 지겨우실까 봐. 뭐 네가 내 몸이 돼봐라 운동을 할 수 있냐.
음.
아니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아픈 것도 문제인데 아픈 게 해결이 안 된 상태에서 어떻게 운동하냐.
네.
그래도 참아가면서 해라. 눈물을 쏟으면서 하는 게 인공관절 운동이다.
네.
굉장히 답답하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러한 선택지만 있는 게 아니라 아까 소개하신 것처럼 카티스템이라고 하는데 이제 줄기세포를 넣어가지고 잘 안착해서 본인의 연골처럼 쓸 수 있을 때까지만 재활만 하시면은 인공관절의 효과처럼 나타낼 수 있는 그런 선택지도 있다.
네. 네. 음.
이제 적극적으로 치료하시겠다 생각하시면 이제 찾아오시면 돼요. 우리 센터장 찾아오시면 되겠죠.
네. 네.
예방법도 살짝 한번 우리가 다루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항상 환자분들한테 뿅! 요런 예방이나 치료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하루하루 이제 조금 조심하고 주의하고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첫 번째가 기계적인 마모를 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아, 무릎에 좀 무리가 되는 활동.
네.
그래서 어떤 분은 마모를 줄여야 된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는 분도 있어요.
네.
그래서 보통 이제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거는 걷는 정도로는 어, 연골의 파손은 거의 생기지 않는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제 계단 내려간다든지 쪼그려 앉는다든지 요런 기계적인 마모를 조금 줄이시는 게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근력이라고 하는 부분을 조금 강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우리가 골다공증 이 말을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건데 근감소증이라는 거를 아마 많이 못 들어보셨어요.
음. 네. 맞습니다.
정형외과에서도 잘 모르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 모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흔부터는 우리 몸이 한 일 퍼센트씩 이제 매년 이렇게 자꾸 빠져요. 그래서 한 오십 대쯤 되면 이제 근육이 이제 감소가 되면 무릎이 자꾸 흔들리게 되는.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한 사십, 오십부터는 조금 근력 운동을 해야 되는데 조금 하세요? 근력 운동?
저는 일주일에 하루에서 이틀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하루 이틀 정도. 제일 쉽게 하는 게 이제 계단 오르기 운동도 할 수도 있을 거고, 그래서 일단은 근력 운동을 많이 하셔야 되고, 또 단백질 섭취도 좀 꾸준하게 하시는 부분이 두 예방법이고, 뭐 그거보다 더 중요한 거는 문제가 생겼을 때 빨리 어, 병원을 내원하셔서 진단을 받고 빠른 치료를 해야지 그게 더 나빠지는 거를 막는 아마 최선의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저희 같이 이제 관절하는 정형외과 선생님들은 환자 전반적으로 이렇게 몸 상태를 보고 이제 뭔가 결정을 하게 되는데 체중을 봅니다. 체중을.
네.
실제로 체중은 얼마 안 나가는데 아까 말씀하신 근 감소가 별로 상대적으로 좀 적은 분들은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더라도 굉장히 빨리 회복되는데 체중도 크신데 근육은 빠지고 말 그대로 이제 덩치는 좀 있으신 분인데 실제로 우리가 조사를 하거나 검사를 해보면은 관절 주변의 근육들이 굉장히 많이 이렇게 퇴행돼 있거나 굉장히 약해져 있는 분들인데 그분들 굉장히 고생 많이 하죠.
어, 맞습니다. 음. 네. 음. 음,
그래서 저는 인공관절 기준으로 했을 때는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이제 뭐 실밥 다 떼고 일상생활 이제 어느 정도 복귀할 수 있을 때 선택하라고 하는 그 운동이 저는 일관되게 한 십 년 이상 말씀드리고 있는데 수영 말씀드리고 있고, 아까 말씀하신 계단 오르고 타기 할 수 있는 것들이 자전거 타기 그런 것들이 수술하고 난 다음에도 우리 추천드리지만 수술 전에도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음, 맞습니다.
실제로 수영하시는 분들 치고 인공관절 하시는 분 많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 증명되는 내용이고, 그래서 근 자체의 감소 때문에는 단백질 섭취를 꾸준히 하시면서 근육이 퇴행되는지 근육이 약해지는지를 유심하게 한번 쳐다보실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맞습니다.
음.
구독!
좋아요! 네.
오늘도 우리 복음병원의 자랑 코너입니다.
네.
그것이 알고 싶다 코너 돌아왔습니다.
네.
첫 번째부터 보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무릎에만 생기나요? 뭐 이것도 굉장히 많이 하는 질문입니다.
네, 모든 관절에 다 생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절염 하면 뭐 어깨 관절염 이런 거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냐, 우리 상지는 하중을 받지 않기 때문에 관절염이 잘 발생하지 않고 보통 하지 쪽, 뭐 고관절이나 무릎 관절, 발목 관절 이런 하중을 받는 부분에 보통 국한돼서 생기는데 무릎이 유독 일을 많이 하니까 더 많이 생긴다. 그리고 많이 들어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퇴행성 관절염의 대표가 무릎이고 모든 관절의 퇴행은 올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보겠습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여성 비율이 많다는데 이유가 있나요?
아무래도 제 뭐 수술하는 환자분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는 여성분들인 것 같아요.
네.
그 이유가 이제 두 가지로 저는 봅니다. 첫 번째, 우리 몸의 체형입니다.
음.
그 체형이 태어난 중년의 여성분들이 나의 이쑤시개 두 개를 꽂은 듯한 어떤 체형.
음. 네.
그래서 체중, 하중, 어, 지방은 많은데 근육이 다 빠져서 다리는 꼬챙이 같은, 또 근육이 적으니까 적게 먹어도 살은 계속 찌는, 이제 그런 부분이 이제 첫 번째고, 두 번째가 아무래도 일을 하시는 습관 자체가 쪼그리 앉고 이런 분, 일들이 많으니까 그런 부분들 때문에 아, 하는 거.
음. 네. 음.
좀 더 추가적으로는 여성분들이 잘 참는 것 같아요.
네.
빨리 병원에 내원하셔서 진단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 참는 게 미덕이라고 계속 참는 게 아무.
맞습니다. 이 방송을 보시는 자제분들이나 남자분들은 반성을 많이 해야 돼요. 임상을 하는 우리 입장에서는 수술하기 전에는 또 용기를 주는데 수술하고 난 다음에 일 복귀한다고 했을 때 극구 뜯어 말리고 있는 게 현실인데 집에서 좀 도와주십시오.
네. 네.
덜 참고 빨리 참 빨리 이제 오시가 간단하게 치료받을 건데, 아이 참 뭐 이번에 대한 답을 하려다가 이제 이상한 데로 샜는데 이해를 진짜 바랍니다.
음. 네. 네.
세 번째 보겠습니다. 온찜질은 오래 할수록 좋다고 하는데 맞나요?
뭐 오래 한다는 개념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냉찜질을 해야 되느냐 온찜질을 해야 되느냐 이걸 헷갈려 하시는 분이 많은데, 뭐 원칙적으로 뭐 정해져 있는 건 아니지만은 저는 어떤 운동이나 활동하기 전에는 따뜻하게 하고, 그리고 하고 나서 이제 뭐 조금 열감이 있고 붓거나 하면 냉찜질을 하는 거를 일단은 원칙적으로 하는데, 꼭 좋으면 하는 게 맞다 봐요.
맞아요. 네. 네. 음. 음.
거의 대부분은 시작부터 따뜻하게 하는 게 좋은데 어떤 분은 차갑게 하는 게 좋다 하면 또 그것도 저는 나쁘진 않다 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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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떤 일정 시간을 이제 하고 워밍업이라고 하죠.
네.
조금 이렇게 온기를 돌린 다음에 활동을 하는 게 어, 저는 무리가 좀 덜 주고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음. 이 삼 번에 대한 내용은 개별적으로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담당쌤한테 어, 무릎도 보여주시고 환경을 보여주셔야 돼요.
네, 맞습니다.
실제로 염증이 무릎 안에서 이렇게 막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 온찜질을 주구장창한다. 그러면 이제 계속 밥이 더 되도록 하는 것처럼 염증을 더 촉발시키거나 더 많이 가중시키거나 그런 환경을 더 잘 만들어주는 거기 때문에 온찜질에 대해서는 가볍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게 뭐 선생님이 바쁜데 이런 것까지 물어가 대답해 주, 대답해 줍니다.
야.
그러니까 이제 꼭 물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예.
마지막 네 번째입니다.
네.
약을 평생 먹어야 할까요?
그래서 보통 이제 의사 선생님마다 좀 차이는 있겠지만은 저는 개인적으로 정확한 이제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하고 약은 좀 보조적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음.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 중요한 어떤 진단과 치료를 하고 약은 어떤 통증이 이제 있을 때 일시적으로 저 드시고 만약에 통증이 없이 잘 조절하고 계신다, 저는 굳이 약을 먹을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오늘 어떠셨습니까?
저는 이렇게 방송을 하는 게 조금 수줍고 하지만 오늘 좀 아, 그래 재밌게 좀 한 것 같아요.
<laughs> 전혀 수준이 보이는데. <laughs> 예.
그래서 뭐, 어, 뭐 짧은 시간이지만은 어, 즐겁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이런 어떤 자리를 조금 자주는 또 만들어야겠다.
예. 예. 예.
아무래도 환자분들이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참 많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런 유익한 방송을 자주 만들어서 이렇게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보기 좀 힘든 것도 좀 쉽게 찾아보고 이제 이해하고 하는 것들이 아무래도 이제 치료에 본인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고 치료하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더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자주 출연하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예, 오늘은 퇴행성 관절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발병 자체를 막는 건 어렵지만 증상에 맞는 치료와 꾸준한 생활 습관 개선으로 퇴화 속도도 늦출 수 있고 관절 관리를 적극적으로 한다면 이 수술까지 가지 않는 그런 환경도 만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의사들의 솔직한 인터뷰, 인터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까지 설정 잊지 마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